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? 좌우 뛰기. 첫 번째, 바닥에 있는 발은 하프짐볼에, 하프짐볼 위에 있는 발은 바닥으로 옮겨 좌우로 번갈아 뜁니다. 하프짐볼 위에 있는 발에 체중을 싣습니다. 앉았다 일어서기. 첫 번째, 양손의 손잡이를 잡고 허리를 세우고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섭니다. 두 번째, 발목, 무릎, 엉덩 관절을 모두 이용하여 앉으면서 손잡이를 잡고 있는 양손을 어깨 높이까지 들어줍니다. 무릎을 구부렸을 때 발가락 끝 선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한다. 상체 숙여 팔꿈치 펴기. 첫 번째, 오른발로 하프짐볼 끝부분에 올려 고정하고 허리를 곧게 편 상태로 상체를 숙입니다. 두 번째, 자세를 유지하면서 양쪽 팔꿈치를 그대로 뒤로 굽혀 올린 후 손을 쭉 뻗습니다. 세 번째, 뻗은 손을 천천히 내립니다. 허리를 곧게 편 상태로 유지하고 팔꿈치는 몸통 옆에 고정시킵니다.
양발 앞뒤로 벌려 앉았다 일어서기. 첫 번째, 허리에 손을 올리고 한 발을 앞으로 하프짐볼 위에 내딛습니다. 두 번째, 내디딤과 동시에 자세를 유지하면서 무릎을 구부려 내려갑니다. 세 번째, 무릎을 동시에 펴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앞쪽 무릎이 발가락 끝 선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합니다. 팔꿈치 굽히기. 첫 번째, 하프짐볼 위에 허리를 세우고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 섭니다. 두 번째, 자세를 유지하며 팔꿈치를 굽혀 양손을 들어 올립니다. 손을 올리고 내릴 때 팔꿈치가 몸통 옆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. 머리 위로 들어 올리기. 첫 번째, 하프짐볼 위에 무릎을 꿇고 어깨 너비로 무릎을 벌려 선 후 밴드를 잡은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하여 귀와 수평 높이에 위치시킵니다. 두 번째, 팔꿈치를 위로 쭉 뻗으며 손을 들어 올립니다. 세 번째, 귀의 수평 위치까지 천천히 내립니다. 손의 위치가 지면과 수직이 되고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.
팔굽혀펴기. 첫 번째, 하프짐볼을 뒤집어 양손을 대고 무릎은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. 두 번째, 자세와 균형을 유지하며 팔꿈치를 구부려 몸을 낮춥니다. 세 번째, 팔꿈치를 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. 턱을 당겨 목에 바른 정렬을 유지하고 허리가 밑으로 처지지 않게 합니다. 엎드려 무릎 올리기. 첫 번째, 하프짐볼을 뒤집어 양쪽 가장자리에 손을 짚고 허리를 곧게 펴고 엎드린 자세를 취합니다. 두 번째, 자세를 유지하며 한쪽 무릎을 가슴을 향해 올립니다. 무릎을 올릴 때 몸통이 돌아가지 않도록 고정합니다.